후코이단 들어보셨나요? 후코이단은 미역, 다시마 같은 갈조류에 들어있는 천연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최근 건강과 관련된 여러 연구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해조류가 스스로를 보호하고 재생할 수 있게 도와주는 다당류 성분이에요. 후코이단의 주요 효능은 첫 번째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후코이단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자멸사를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어요. 위암, 대장암, 간암 같은 특정 암에서 특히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죠. 여기에 더해 후코이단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해서 우리 몸이 암세포와 더 잘 싸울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후코이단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외부 침입자와 싸우는 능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감기 같은 가벼운 감염부터 큰 병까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항염과 항산화 작용입니다. 염증을 억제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있어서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도 좋다고 해요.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서 건강 보조제뿐 아니라 화장품 성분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장 건강 개선 효과인데요. 후코이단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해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화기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후코이단을 섭취할 수 있을까요? 후코이단은 건강보조제 형태로 캡슐, 분말 또는 액상으로 섭취할 수 있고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중 미역귀는 후코이단이 가장 많이 함유된 부분으로 미역 전체 중에서도 후코이단 함유량이 특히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미역귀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고 그 식감과 영양소 덕분에 샐러드, 국물 요리, 볶음 요리 등 다양한 형태로 즐길 수 있어요. 특히 말려서 보관했다가 물에 불려 먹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후코이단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누리기 위해서는 가급적 가공하지 않은 자연 상태의 미역귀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미역귀는 건강에 좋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해조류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소화불량이나 설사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외 세계 각국에서 이천여 편 이상의 논문으로 알려진 후코이단의 효능으로는 후코이단은 골관절염 증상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후코이단은 암과의 싸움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후코이단은 혈전을 막을 수 있다. 후코이단은 바이러스와 싸울 수 있다. 후코이단은 뇌를 보호할 수 있다. 후코이단은 방사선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할 수 있다. 후코이단은 화학요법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할 수 있다. 후코이단은 위장을 보호할 수 있다.
후코이단은 간을 보호한다. 후코이단은 말라리아와 싸울 수 있다. 후코이단은 신장 결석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후코이단은 비만을 예방할 수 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점과 함께 후코이단은 신체에 잘 받아들여지고 아직까지 보고된 부작용은 없다고 합니다. 논문을 바탕으로 정리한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후코이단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후코이단. 여러분도 한번 주목해보세요. 하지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